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성령과 동방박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탄생, 메시아 예언된 것, 그리고 약속대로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 이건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탄생은 이러하니라 잉태되신 것은 누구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탄생인데 가만히 보니까 주인공은 성령이었습니다. 성령께서 잉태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수태고지하게 하시고 성령 인도하시지 않았습니까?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메시아의 탄생을 기다렸던 시몬과 안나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뭘 해야 될지를 알았기 때문에 성경은 말하기를 의를 지켰다. 그들은 타락하지 아니하고 경건했다. 주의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금식하며 섬겼다라고 말을 합니다. 안나는 참 안타깝게도 결혼한 지 7년 만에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되었다. 그러나 그는 실망하지 않았다, 낙심 않았다. 그의 소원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를 만나는 것 때문에 그는 주를 섬겨 금식하면서 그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마침내 메시아를 만나 그런 축복을 받습니다. 메시아는 그런 겁니다. 준비되어 기다리는 사람에게 만나지는 것입니다. 제가 수없이 말씀하겠지만 예수님의 그 성탄절을 왜 매년마다 이 성탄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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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탄절 해야 되나 오래 깨달았어요. 왜 그랬을까? 성탄절을 기다리듯이 준비한 기다리듯이 그 성탄절에 예수를 만났던 사람이 있었던 것처럼 너희의 마지막은 재림의 예수를 기다리는 거라는 거예요. 기쁘다고 좋으셨네 끝나는 게 과거의 사건 아닙니까? 그걸 왜 기념합니까? 이유는 딴 거입니다. 기다리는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더라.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재림을 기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재림은 재림에 대한 모델입니다. 예수는 그렇게 약속대로 오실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너희의 삶이 뭐가 되게 하라. 깨어서 기도하여 준비하는 자가 되게 하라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The First Noel, 첫 번째 그 크리스마스, 그 성탄절에 가장 중요한 주인공 중에 하나가 동방박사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동방박사도 자의로 자기들의 어떤 의식으로 기분의 감정에 따라 움직이지는 않았더라고요. 성령이 동방박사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우린 첫 번째로 메시아 탄생을 경마하러 온 동방박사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헤롯 왕 때. 헤롯 왕 때. 어쩌면 그 시기가 헤롯 왕 때입니까? 이 헤롯 왕은 메시아의 탄생을 기뻐했습니까? 아니면 그 사실을 알고 그 당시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려고 하는 처참한 살인자가 되었습니까? 헤롯 왕은 메시아 탄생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누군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육신의 왕이기 때문에 영으로 왕으로 오시는 이 땅에 구원주로는 메시아를 대적해야 된다고 하면 하필이면 헤롯입니까?
이 사람은 가장 가슴 아픈 악역을 맡았습니다. 악역을 맡은. 제가 여러분하고 그런 말도 기억하십니까? 예수를 믿은 이상 절대로 악역을 맡지 말아라. 예수를 믿은 이상 절대로 하나님 일을 거역하는 그런 자리에 위치에 서지도 마라. 그런 사람 가까이 하지도 말아라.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돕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대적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아주 간단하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출애굽을 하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을 할 때 10명의 정탐꾼이지 않았습니까? 그냥 모세의 말을 안 들으면 그만이죠. 그들은 선동합니다. 성도들을, 그 백성들을 선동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죽이려고 이게 보낸 거야. 저 모세의 말을 듣지 말자. 우리가 왕을 세우자. 아니 우리가 지도자를 세우자. 그 땅은 거민을 삼키는 땅이고 아주 어려운 땅이고 우리 처자들 다 죽는다고 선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어떤 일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방해하는 거거든요. 훼방하는 거거든요. 악역하는 거거든요. 건져내는 상황 가운데 그들은 안타깝지만 악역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은 그들과 마음이 달랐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12명의 정탐꾼인데 왜 굳이 10명의 정탐꾼의 악역을 맡습니까? 차라리 여호수아 갈렙같이 돌에 맞아 죽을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께서 겨우신 악역을 맡지 말고 하나님의 돕는 역할을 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한 번 인생 사는 것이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사람인데 성경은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억하지 않습니까? 왜 예수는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가룟 유다가 그를 팔아서 못을 맞게 합니까? 가룟 유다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야, 넌 차라리 태어나지 말지. 어쩌다 악역을 맡았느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등에 칼을 찢는 그 일을 가룟 유다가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삶은 어떤 역할인지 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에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돕는 역할을 맡아라. 돕는 역할을 맡아라. 악역을 맡기지 말아라. 어차피 하는 상인데. 아주 조심스러운 이야기지만 제 목회 35년 속에 제 머릿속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무너지려고 할 때, 쓰러질 때 목회를 할 수 있도록 눈물로 같이 중보하고 기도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도우셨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 목회를 하는데 수도 없이 죽을 뻔한 고비도 넘어갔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안 죽고 어떻게 살아있을까요? 돕는 기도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돕는 기도가 많았기 때문에. 목회가 만만해 보이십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여 강단에 설교를 하고 그 성도를 이끌어가고 이게 쉬울 것 같습니까? 목사님들을 만나서 들으면 오늘도 아까 지방에서 어떤 목사가 저를 붙잡고 하소연을 합니다. 목사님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요. 무슨 얘기인데? 교회 안에서 벌어진 아픔과 눈물을 가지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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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제가 좀 조언을 하긴 했지만 쉽지 않은, 녹록지 않은 교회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는 한 젊은 목사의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기억하십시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할 때에 예수를 돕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죽이려 달려드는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당시의 왕의 권력 같은 헤롯조차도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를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동방박사에게 그가 어디 태어난지 알려주라. 나도 가서 경배하고 싶소. 그러나 그 속은 비수를 품고 있었습니다. 전 다른 교회 성도들은 잘 모르겠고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 성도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교회가 됐던 구역이 됐던 교구가 됐던 하나님과 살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헤롯왕을 보면 가슴이 미어 터지는 겁니다. 모두가 기뻐해야 될 메시아 탄생 가운데 헤롯왕은 안타깝지만 가장 처참한 피투성이, 메시아의 탄생으로 말미암아 가장 피투성이 삶으로 전락해버리기 때문입니다. 헤롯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의 아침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이 구절에 여러분은 통곡하셔야 됩니다. 메시아 탄생을 동방으로부터 어디서 왔다고 하는 정확한 나라 입장은 없지만 동방의 수많은 점성술 내지는 천문 하늘의 별을 연구하던 그들이 그 메시아 탄생을 위해서 그 산 넘고 물을 건너 건너왔다. 그렇게 사모하십니까? 그렇게 사모하십니까? 아유, 목사님 하루 종일 일하고 하고 히터도 따뜻하고. 어휴, 그러십니까? 아니 그런 모습이면 정말 눈물나게 감사한 겁니다. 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이 예배에 나올 때에 어떤 상황 속에 있다고 한지 그 마음의 절박함과 전심을 가지고 하루 종일 일하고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아시죠? 이 상황 속에서 나 하나님 오늘 예배에 이 성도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달려나와서 저 동방에 있는 그 사람들이 몇 개월을 건너왔겠습니까? 몇 년을 기다렸겠습니까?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메시아가 어디 되었으냐, 그 메시아에게 경배하러 왔다고 달려옵니다. 어려서부터 동방박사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냥 낭만적으로 들리십니까? 목가적으로 들리십니까? 한편의 동화처럼 들리십니까? 그 동방박사들에게 물어보십시오. 당신들은 어떻게까지 왔느냐고. 산을 넘고 물 건너 별 따라왔도다. 가사는 감미롭습니다. 멜로디도 은혜롭고요. 그러나 그들은 처절한 고통을 겪고 달려온 겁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크리스천들에게 적어도 그런 과정이 없이 어떻게 메시아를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은혜를 체험할 수가 있습니까? 성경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계속 예루살렘으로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계속 동방이라는 단어를 강조합니다. 그의 별을 보고, 여기서 우리는 이 동방박사는 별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별로 인도를 받게 됐지만 별을 이끌어 가신 분이 누구인 것 같아요? 이건 성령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옆으로 인도하는 것은 성령입니다. 이건 그냥 무의미하게 떠있는 공중의 별이 아니란 말입니다. 성령께서 그들로 깨닫게 하시고 이게 메시아 탄생을 알리는 하나님의 사인이다. 그 사인을 바라보고 그의 경배하러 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 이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우리는 어떤 감상에 젖어선 절대로 안 됩니다. 그 배후에 보면 처절한 눈물이 있는 겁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이 뭐 예물을 드렸습니다. 낭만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찬란하고 휘황찬란 그런 귀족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피투성거리는 발이 부르트고 손이 부르트고 그 피곤과 폭풍을 무릅쓰며 달려와서 메시아를 만나야 되겠다는 열정과 열망이 오늘 이 자리에 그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이고, 그 배후에는 누가 계신다? 성령님이 계시라는 것입니다. 그의 별을 보고 그의 경배하러 왔다. 누가 하나님을 경배하게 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시면 누구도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성경 계속 이어집니다. 그 다음 절을 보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상과 백성의 세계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에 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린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 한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자, 헤롯은 절망하겠죠. 내가 왕인데 또 왕이 와서 내 백성을 다스린다고. 아마 그래서 그는 악역을 자초하고 그렇게 피투성이로 전락해버렸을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에게 도전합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사모하고 열정과 열망 가지고 어떤 시련과 고난을 겪으면서 하나님 전에 나와서 메시아 만나기를 소원하십니까? 예배의 그 은혜를 사모하십니까? 제가 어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앞으로 향후 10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전 세계 오순절적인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은총을 부어주실 것이라고 기대한다. 저 남미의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오늘 국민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인도에 힌두교인이 99%를 차지하고 있는 그 인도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됐습니다. 갈보리 채플이라고 하는 교회에는 보면 성도가 새벽 6시에 새벽에 2만 명이 몰려든다. 5번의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때마다 2만 명이 넘는 성도들이 그 성전을 향해서 밀려온다고 합니다. 왜 그랬는가? 힌두교의 신들은 백성들을 잡아먹는 신입니다. 고통을 주는 신입니다. 벌하는 신입니다. 저주하는 신입니다. 그게 무서워서 뭐 이것도 갖다 주고 바치는 그렇던 피투성이 있던 힌두교의 사람들이, 인도의 사람들이 예수의 사랑과 은혜를 할 때는 우리도 예수 안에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이 힌두교가 어떤 종교입니까? 인도가 어떤 땅입니까? 그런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래서 그 역사의 현장을 한국에서 있는 어느 단체에서 다큐멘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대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힌두교에 잡혀 있었다가 예수를 믿고 반짝거리는 그의 눈빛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은 다이아몬드가 아니더라. 예수를 모르던 그 영혼들이 예수를 믿고 반짝거리던 그의 눈빛이더라는 것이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들이 새벽 6시에 그 어디서부터 달려와서 그 은혜를 받으려고 오는 그 열정과 열망, 성령의 역사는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저는 한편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랬습니다. 60년대, 70년대, 80년대 구름대같이 기도원이 가득 찼었습니다. 구름대같이 예배를 달려놓았습니다. 오죽하면 줄을 서는 사람들 줄서라고 막대기를 휘두를 정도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철야를 하면 새벽 5시는 기본이었었습니다. 어느 날인가부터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12시까지만 하죠. 12시가 됐습니다. 12시도 힘들기 시작해졌습니다. 11시, 11시도 힘듭니다. 10시, 9시 반에 설교 끝나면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9시 반에 끝나서 은혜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눈치를 보기 시작합니다. 주여, 10시 안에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철야 예배가 통행금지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봐야 돼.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 인도 땅에, 저 남미 땅에 수천 명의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기 위해서 몇 시간씩 날라오던 걸어오던 차를 타고 와서 그 새벽 6시에 미어 터지는 그곳에 복음 하나 듣자고 오던 그 열정과 열망, 이건 사람의 힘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과거에 기도원에 가서 몇 박 며칠 금식하면서 그 기도원에서 잠을 자더도 피곤하지 모르는 것, 그걸 힘들다고 말하지 않았던 그 열정과 열망이 어디로 갔느냐고요. 어디로 갔나? 크리스마스는 우리에게 도전을 합니다. 크리스마스가 설레지 않는 사람은 이미 등불이 꺼진 사람과 같은 거예요. 왜 신부, 그 어리슬기로운 그 신부들과 함께 있었던 미련한 신부들도 왜 등불이 처음에 없게 있었습니다. 등불도 있었고 기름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등불이 바람에 흔들리기 시작을 하고 기름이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데도 이걸 깨우치지를 못하는 거죠. 마치 뜨뜻미지근한 그 물속에 있는 깨구리가 어우 시원하다, 뜨거워 삶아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그는 그렇게 흔적 없이 사라지는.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어떤 분에게는 고통스러운 얘기가 될 수도 있으며 어떤 사람에게는 깨어지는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가 될 수도 있는데 저 자신을 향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좀 더 졸고 싶으냐? 좀 더 자고 싶으냐? 좀 더 편하고 싶으냐? 이 정도 목회했으면 편해도 되잖아. 그러고 싶으냐? 성령이 제 머릿속에 생각 속에 내가 믿는 우리 성도들은 어떤 마음이냐? 그들을 깨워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즉 깨워 있어라. 그날과 그 신 너희도 아무도 모른다. 우리는 이 땅에 영원히 살자고 존재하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영원히 사는 존재가 아니, 영원히 살 것 같으면 뭐 그런 거 걱정할 것도 없어요. 그날과 그 시를 모른단 말입니다. 그날과 그 시는 D-Day입니다. D-Day, 마지막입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될지, 당신의 마지막이 될지, 나의 마지막이 될지, 예수님 오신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크리스찬들은 항상 때를 기다리고 준비하고 사는 삶입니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 난 적어도 100년은 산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내일은 내 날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놀랍게도 동방의 박사는 몇 사람이야? 무슨 선물을 했어? 황금이야? 유향이야? 몰약이야? 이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동방으로부터 왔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동방으로부터. 동방이 얼마나 먼 길인지 모르지만 메시아를 만나 경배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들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별을 보고 기뻐하고 기뻐하며 메시아에게, 아기 예수에게 경배를 하는 겁니다. 성경을 그 나머지 부분을 읽어볼까요? 그런 차원으로 성경을 읽어보아야 됩니다. 이건 뻔히 아는 주일학교 아이들만 외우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면 9절, 10절, 11절 다 나왔어요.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와서, 별이 아닙니다. 성령이 그를 인도하는 성령의 인도라고 보셔야죠. 문득 앞서 인도하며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더라. 여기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 별을 보고 기뻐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메시아가 이곳에 있다는 알려주는 성령의 사인에 기뻐하는 거죠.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아기와 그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걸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더라. 기억하시겠지만 황금은 영권을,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고 유향과 몰약은 죽은 사람을 향한 장사를 대신하는 겁니다. 그 어떻게 죽을 것인지 시체의 발을 그 몰약 부패하지 말라고, 그것을 감추는 향기. 예수는 왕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대속죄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몸 피 흘려 죽을 것이며 그가 부활하시며 그 백성을 빛으로 인도하실 것이다라는 사인이 등겨지는 것이 바로 예물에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 인도로 돌아가는 동방의 박사의 모습입니다. 이제 그들은 미션을 끝냈습니다. 그들의 사명을 끝났기 때문에 이제 원래 있었던 동방으로 가는 게 중요하겠죠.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저 동방으로부터 메시아 탄생을 간절히 사모하던 그 사람들.
그리고 성령 인도를 받아서 그 먼 길을 산 넘고 물을 건너서 얼마나 왔는지 모르지만 포기하지 않고 아기 예수를 찾아왔던 성령 인도를 받았던 믿음의 선배, 그들이 꿈에 하나님의 주시는 메시지를 꿈에 받아서 성령 인도하셔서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어떻게 갔습니까? 지시하심을 받아서. 무슨 지시입니까? 지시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죠. 이들을 이끌고 만들고 준비하고 만들어 가시는 분은 성령님이 주인공입니다. 성령이 기획하고 성령이 각본을 쓰고 성령이 맡기시고 성령이 인도하셔서 이 메시지가 있는 이유는 딴 게 아닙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가 동방박사를 보면서 뭘 깨닫느냐? 너희는 이보다 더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지시하심을 받아서 다른 길로 어디에 돌아갑니까? 고국에 돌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미션을 다하고 그들은 안전하게 성령 인도를 받아서 그들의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신앙은 뭘까요? 이 땅에 태어나서 자신의 주어진 미션을 다하고 우린 다 어디로 돌아갈까요? 고국으로 돌아가야지. 안전하게 돌아가야지. 안전하게. 다른 길로, 다른 길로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는 게죠. 세상 길이 아닌 다른 길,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우리는 고국에서 만나야 됩니다. 자, 조금 실감나게 한다면 오늘 아침 여러분이 기상하시는 거는 이 세상에 태어나신 거예요. 오늘 하루. 그리고 오전은 한 30까지 사신 거예요. 저녁 6시까지는 60을 사신 거예요. 지금은 9시니까 90이요. 여러분 다 90이요 지금. 좀 이따 주무실 거잖아요. 가는겨. 어디로 가는겨? 고국으로 가는겨. 그리고 내일 아침에 눈을 뜨면 다시 태어나는겨. 오전까지 30년을 사신겨. 6시까지는 60년 사신겨. 저녁에 90살 사시고 또 가는겨. 내일 아침에 일어나는 건 그분의 영역인 거예요. 내 의지로 내일 아침에 일어나나요? 어떻게 일어나? 내 의지로 내일 아침에 못 일어나요. 눈을 뜨게 하시는 건 하나님인 거예요. 이제 태어났으니, 이렇게 살아왔으니 저녁에 눈을 감으면 이제 깨어나 보니 아, 아직 지구요? 그러면 다시 하루를 사시는 거예요. 깨어나 보니 이게 내가 살던 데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 그럼 어디요? 고국인 줄 알면 되죠. 거기 고국이요. 제가 연탄가스 맞고, 연탄가스가 아니구나. <laughs> 그 미국에서 갑자기 막 그냥 팍 나가 떨어져 쓰러져 갔다가 얼마나 쓰러졌는지 모르거든요. 사람 죽는 거 0.1초도 안 돼요. 자동차 사고 나봤거든요.
하면 피합니다. 피해봤어요. 갑자기 앞차가 급브레이크 봤는데 하면 피합니다. 그런데 하면 못 피합니다. 받을 때는 그냥 받은 거예요. 하면 피합니다. 그런데 죽는 건 어도 없어. 죽는 건 어도 없어. 제가 죽어보니까 알겠어. 죽었다는 게 아니라 죽은 것 같은 느낌을 겪어봤더니 그냥 뭐 틱 하고 나가, 죽은 게 딴 거에 정신이 나가면 죽는 거지 뭐. 그 나중에 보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안면 여기 다 까졌다고. 앞으로 꼬꾸라진 거지. 머리가 무거우니까. 다행히 미국 집이 카페트가 있어서 까진 걸로 끝났지, 만약 세면 바닥에 떨어졌으면 나도 몰라 어떻게 됐는지. 그렇게 쓰러지고 얼마 만에 일어났는지 몰라. 문제는 일어났는지 앞에 캄캄하다는 거예요. 어딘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렇게 이상한 거지. 내가 죽었나? 근데 이렇게 앞이 캄캄하지? 지옥인가? 그 짧은 시간에 앞이 왜 캄캄했겠어요? 눈을 감고 있었거든. 눈을 감아서 그래. 그래서 떴어. 떠보니까 내가 누워있어. 여기가 어디지? 무슨 일이 있었지? 생각하다 보니까 의식이 돌아오니까 내가 의자에 앉으려다가 꼬꾸라졌어. 얼마나 지난지는 모르겠어. 이유는 살긴 살았는데 나한테 무슨 일이 벌어진지를 모르겠어. 그리고 무시시 일어났어. 거울을 보니까 이마하고 코하고 여기가 깨졌어. 그 이후 저 40대 초반에 벌어진 거니까. 그 이후에 저는 주일날 설교가 달라집니다. 진짜 어디서 주워들은 것이 아니라 내일은 내 날이 아니다. 내일은 절대로 내 날이 아니다. 멀쩡하던 40대 초반에 제가 그냥 꼬꾸라지는 경험을 하니까 얼마 만에 깨었는지도 모르고요. 살고 죽는 건 진짜 단순합니다. 죽는 거예요. 사는 거요? 의식이 들어오면 사는 거고요. 의식이 나가면 죽는 거예요. 그걸 두 번이나 했어. 연탄가스도 먹어봤잖아요, 20대. 가스를 먹으면 자기가 죽는지도 모르고 가요. 그런데 사는 건 어떻게 산다? 딱 하고 들어와. 의식은요, 이게 딱 하고 들어오더만. 딱 하고 들어와서 뭔가가 인지가 되면 이게 살아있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쓰러지는 건 못 느껴요. 가는 건 못 느껴.
그런데 사는 건 알겠어. 틱 하고 들어와. 그게 안 들어오면 끝인 거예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제가 겪어서 아는 얘기예요. 어느 날 천국은 그렇게 갈 거예요. 어쩌면 그렇게 가는 게 가장 최고의 축복일 수도 있겠죠. 자기가 가는지도 모르게. 그래서 뭐 하느냐? 그런즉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라는 거예요. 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항상 뭐가 되느냐? 준비를 하기 때문에 함부로 살지 않아요. 함부로 행동하지 않아요. 이 죽다 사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 착해져요. 가끔 그런 문자 받으십니까? 어느 날 저한테 어떤 분이, 절대 그럴 분이 아닌데, 목사님, 제가 그동안 목사님께 마음 아프게 했던 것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제가 다 잘못했으니 저를 용서해 주시고 편안하게 마음을 가져서. 이분이 왜 이러지? 깜짝 놀라지. 왜 이러지 나한테? 알고 봤더니 그 부분이 암수술을 앞두고 있었어. 암수술을 앞두고 병원에 있다가 보니까 생각나는 게 뭐냐면 모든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싶더라는 거예요. 아, 사람이 죽음을 앞두면 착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나한테 갑자기 뜬금없이 문자가 와갖고 어떻게 이거 대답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처절한 문자를 보냈으니까 어떻게 해요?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무엇 때문에 마음에 걸린지 모르지만 저는 아무런 마음이 없으니 편안하시고요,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뭐 그냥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니까 그런 문자만 보낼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이 뇌를 수술하신, 얼마나 두렵고 떨렸든지 마지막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그분이 모든 자신의 마음속에 뭔가 걸리는 사람들에게 그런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여러분, 그건 아직 시간이 있을 때 하는 거예요. 그 시간을 평소에 두지 않으면 가는지도 모르고 이 세상 떠난지도 모르고 끝을 내야 될 때도 있어요. 신랑이 올 때 그날인 줄 모르고 그 시간인지도 몰랐어요. 그런즉 너희는 깨어 있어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절대로 모른다. 누가 알아요? 신랑이 정하고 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고 사는 사람은요, 눈빛이 초롱초롱하죠. 그리고요, 그 눈이 좌우로 들어볼 힘이 없어요. 정면을 향하고 다른 사람하고 뭐 어떻게 얽히고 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똑바로 살려고 하는 이 정신과 군기가 바짝 들어서 믿음으로 내 길 가는 거예요. 내 사명 치고요, 최선을 다하고요, 쓸데없이 시간 낭비 안 하고요, 쓸데없이 물질 낭비를 안 하고요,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올바로 잘해서 자신의 신분을 단정하고 혼인잔치의 준비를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걸 지혜롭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동방박사와 같이 그 열정과 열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메시아만을 소원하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경배하고, 크리스마스가 동방박사가 주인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이 열정과 열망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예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